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바로 해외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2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현대모터스포츠 이야기입니다. 현대모터스포츠가 바로 WRC와 그 다음에 퓨어 ETCR 대회에서 모두 우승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일단은 WRC부터 얘기를 하죠. 바로 지난 14일부터 17일까지 열린 스페인 타라고나 주에서 열린 11차 대회에서요. 티에리 누비와 다니 소르로 선수가 각각 1위와 3위를 차지를 해서 더블 podium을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 우승으로 올 시즌 세 번째 우승컵을 들어 올림의 동시에 WRC 통산 20승의 대기록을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퓨어 ETCR 최종전에서 정상을 또 벨로스터 N ETCR로 차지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경기에서는 프랑스에서 WTCR과 같은 기간에 함께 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페인 랠리에서는 올 시즌 세 번째 포장 도로로 구성된 대회로 경주차의 정교한 셋업과 고도의 드라이버 집중을 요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현대자동차가 포장 도로에 펼쳐진 지난 벨기에 랠리에 이어서 다시 한번 스페인 랠리에서 우승을 차지해서 랠리카의 우수한 성능을 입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위와 3위가 TL 누비와 다니 소드르고요. 2위가 에반스 선수가 차지를 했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WRC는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WTCR에서는 이제 바로 아반떼 TCR로 두 번째 결승 레이스에서 또 우승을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했다고 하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장칼 베네이 드라이버가 우승을 차지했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하고, 그 다음 퓨어 ETS에서도 총 두 번에 나눠서 네 번의 라운드로 진행한 뒤 점수를 합산하여 순위를 가리는데요. 이날 장칼 베네이 드라이버가 B조에선 1위, 2위, 그러니까 B조 1라운드 2위, 2라운드 1위, 4라운드 1위로 총 72점 얻어서 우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팀 동료의 아우구스토 바쿠스 역시 A조 1위로 올라 총 68점으로 준우승을 또 차지해서 현대팀 최고 성적에 힘을 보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로써 현대자동차가 이 세계의 모터스포츠 대회에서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는 쾌거를 이뤄냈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포뮬러원 이야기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현역 F1 드라이버를 뽑았는데 여기서 20대 젊은 드라이버들이 1, 2위를 뽑혔다고 합니다. F1 글로벌 설문조사인 닐슨과 모터스포츠 네트워크가 공동 실시를 했는데요. 무려 사상 최대인 187개국 16만 7,302명의 투표에 참가를 했다고 합니다. 놀라운 것은 젊은 드라이버들의 인기가 서킷의 실력보다 우선인 점이라는데요. 루이스 해밀턴이 맥스 페르스타펜과 랜드 노리스를 밀리며 3위를 차지했다고요. 페르스타펜 선수가 14.4%의 득표로 정상에 올랐다고 합니다. 특히 고국인 네덜란드 팬들보다 미국과 일본에서 더 강력한 지지를 받았다고요. 랜드 노리스가 13.7% 2위였지만요. 여성 팬들의 가장 높은 선택을 받은 것으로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젊은 데다 수려한 외모가 한몫했다는 것으로 분석이 됐다고 합니다. 3위는 루이스 해밀턴 선수가 차지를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팀 인기조사에서는 맥라렌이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위가 레드불이었고요. 3위는 페라리라고 합니다. 4위가 메르세데스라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파티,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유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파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